향기롭고 아름다운 꽃들이 자라던 꽃섬. 수만 마리 겨울 철새들이 찾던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이자 영화 촬영지, 신혼여행지였던 낭만의 섬 난지도. 1978년 쓰레기 매립지로 이용되며 아름다웠던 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다. 15년간 서울시의 모든 쓰레기들을 매립하며 누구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두 개의 쓰레기산이 되어가고 1993년 이후 매립이 종료되었다. 그 후 쓰레기 위에 흙을 덮어 두 개의 공원을 만들었다. 매립된 쓰레기에서 나오는 메탄가스는 열에너지로 활용하고 이곳에는 수풀들이 자라며 동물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했다. 어떤 인간들의 이기심으로 짓밟혔던 그 섬은 조금씩 복구되어가는 것 같더니 15년 동안 희생됐던 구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서울시는 공권력을 동원했다. 또 다른 인간들의 이기심으로 이곳은 다시 짓밟혔다. 그렇게 2005년 수많은 서울 시민들이 이용하는 월드컵 공원, 노을공원과 하늘공원 사이에 750톤 규모의 마포 소각장이 새롭게 태어났다. 어느새 월드컵 공원 옆 하늘공원과 노을공원 사이엔 이곳 주민들 모르게 기피시설인 열병합 발전소, 수소발전소, 수소충전소까지 생겨나게 되었다. 고도의 기술이 필요해 우리가 아직 넘보지 못하는 꿈의 에너지 그린수소, 그레이수소 1톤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10톤이 발생한다는데 마포 소각장 옆 수소발전소에서 생성하는 수소는 무슨 수소일까? 그런데 소각장 바로 옆에 수소발전소에 수소충전소라니, 화재나 폭발이 발생하면 어쩌려고 그들은 생각이 없는 걸까? 수소 충전소와 수소발전소 옆에 있는 소각장 옆에서 화재나 불이 난다면 그 피해로 인근 마포에 있는 당인리 화력발전소까지 같이 폭발한다면 윗동네에 살고 있는 누군가가 불순한 의도로 이 장소들을 노린다면 어떻게 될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그동안 이곳 소각장에서는 주민들 모르게 불법 폐기물들도 함께 소각해왔다. 분리수거되지 않은 기업 폐기물에 어떠한 의약품이 함께 섞여 있을지 모를 병원 폐기물까지 주민들이 자고 있는 사이에 굴뚝을 통해 연기와 악취로 나왔다.
다이옥신은 저런 분리되지 않은 폐기물을 불법적으로 소각하면 나온다던데.
소각장 굴뚝에선 악취와 대기오염 물질인 질소산화물, 일산화탄소, 먼지, 황산화물, 염화수소와 확인되지 않은 대기오염 물질, 다이옥신까지 바람을 타고 편서풍 바람을 통해 서울시 전역으로 퍼져나갔다. 중국은 자국민을 위해서 공장을 모두 동쪽으로 옮겼는데 편서풍이 부는 서울시는 왜 서울의 가장 서쪽에 소각장이 3개나 있어? 탁상행정, 시민의 안전 따윈 관심 없는 거지. 마포 소각장이 생긴 이후로 월드컵 공원에 살고 있던 멸종 위기종인 천연기념물 수리부엉이 가족은 사라져버렸다. 겨우 복구시키던 자연환경이 조용히 다시 파괴되고 있었던 것이다. 밤이 되니 이상하게 눈이 따갑고 목이 칼칼하다. 이상한 냄새도 난다. 하늘은 맑은데 자꾸 이상한 물방울이 떨어진다. 여태까지 캠핑 다니면서 초저녁에 텐트가 다 젖는 건 처음이다. 노을 캠핑장도 공기가 안 좋았는데 난지 캠핑장은 더 심하다. 17년간 조용히 소각장은 대기오염 물질을 뿜으며 돌아가고 있었다. 2022년 8월 31일 새로운 신규 소각장 부지로 마포 소각장이 지목되었다. 추석 명절을 앞둔 마포 주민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다. 세상에 소각장도 1+1이라니.
마포 주민, 너네들 그동안 지원 많이 받았잖아. 그러니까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추가 소각장 신축에 동의해.
라며 막말을 쏟아붓기 시작했다. 우린 지원받은 것 없고 내 아이의 건강, 내 가족의 건강 때문에 반대하는 건데 성숙한 시민의식은 소각장 하나 없는 구에 가서 찾아야 하는 거 아닌가?
모르는 사람들은 떠들어대지. 그동안 너네 지원 많이 받지 않았냐고.
2023년에 750톤 소각장 폐쇄시켜줄게. 그러니깐 바로 옆 부지에 1000톤 규모 소각장 신축하자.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동의하길 바래. 일본은 불타는 쓰레기를 보면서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기도 해.
라며 밥맛 떨어지게 저런 걸 롤모델 삼아가며 마포 주민을 기만하기 시작했다. 2023년에 마포 소각장을 철거해준다고 말뿐인 거짓말을 한서 쓰레기 랜드마크를 지어준다고? 상식적으로 서울에서 가장 마지막 2005년 지어진 소각장을 철거해준다고? 그걸 믿는 반푼이도 있나?
근데 그거 알아? 뒤에서는 마포소각장 현대화를 위해 폐비닐 선별시설 추가 설치 100톤 용역 중인 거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왜 우리 아이들이, 우리 시민들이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하나요? 우리도 국민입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가족들 건강. 당신들이 책임지실 건가요? 쓰레기 반입 검사만 제대로 해도 서울시 쓰레기의 절반 이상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쓰레기를 줄이려는 노력은 전혀 하지 않고 무조건 쓰레기 소각장만 짓는다면, 그것도 이미 있는 기존 시설에 계속 추가만 한다면 몇십 년이 지나도 몇백 년이 지나도 피해를 봐온 지역만 계속 피해를 보라는 것이죠. 지금도 아프다는데 아프니까 한 대 더 맞으라는 서울시. 과연 이게 서울시가 말하는 공정인가요? 이런 식의 행정은 어떤 지자체와도 갈등을 겪을 것이고 그 갈등으로 인해 날려버리는 사회적 기회비용들은 모두 국민의 손해로 돌아올 것입니다. 쓰레기 정책의 패러다임을 바꿔주세요.
마포구를 살려주세요.